안녕하세요. 한류의 신과 해외 반응을 소개하는 한류클라쓰TV입니다. 오늘은 NETFLIX 신기록이 한국 드라마는 시청자들을 사로잡으며 NETFLIX 플랫폼에 새로운 역사를 쓰고 있습니다라는 제목의 프랑스 기사와 이 드라마에 열광하는 프랑스 시청자 반응까지 살펴보겠습니다. 폭군의 셰프에서 가장 관심을 가지고 주목하는 나라는 전 세계에 두 나라가 있습니다. 첫 번째 나라는 명나라 사신이 나오는 중국이고 두 번째는 프랑스 요리가 나오는 프랑스입니다. 재밌는 것은 이제 K드라마가 전 세계에서 유행하게 되면서 관련 기사를 수박 겉핥기식으로 쓰는 것이 아니라 한국 언론보다 더 디테일한 기사를 내보내는 외신들이 많다는 것입니다. 이번 프랑스 기사 또한 한국인들만 관심 있어 할 드라마의 데이터를 자세하게 풀어주고 있어서 흥미롭습니다. 바로 살펴보겠습니다. 몇 주가 지났지만 현재 NETFLIX에서 가장 많이 시청된 시리즈는 거의 변함이 없습니다. 3주 연속 1위를 차지한 이 인기 한국 드라마는 2024년 최고 히트작 중 하나인 눈물의 여왕을 제치고 신기록을 경신했습니다. 폭군의 셰프 어디까지 갈까요? 8월 23일 이후 이 한국 시리즈는 점점 더 많은 구독자를 유치하고 있으며 판타지의 터치가 가미된 이 역사 시리즈의 매력에 빠진 사람들이 즐비합니다. 이 시리즈는 수백 년 전으로 돌아가 실제 군주에게 영감을 받아 폭군왕의 요리사가 된 21세기 셰프의 모험을 따라갑니다. NETFLIX의 한국에서 방송하는 TVN 채널에서 출시된 이후 이 시리즈는 이미 성공을 거두었습니다. 이 드라마는 매주 방송될 뿐만 아니라 프랑스 NETFLIX에서 가장 많이 시청된 드라마 상위 10위에 매주 다시 등장할 뿐만 아니라 무엇보다도 글로벌 순위에서 자리를 지키고 있습니다. 현재 세계에서 두 번째로 많이 시청된 드라마이자 현재 NETFLIX에서 가장 많이 시청된 한국 시리즈인 이 작품은 방금 새로운 기록을 경신했습니다. NETFLIX 카탈로그에서 3주차에 폭군의 셰프가 5,850만 시간의 시청시간을 기록했습니다. 지난 3주 동안의 시청시간을 합산하면 이 시리즈는 이미 1억 1,110만 시간의 시청시간에 도달했습니다. 이 시청시간으로 폭군의 셰프가 플랫폼에서 가장 빠르게 1억 시간을 돌파한 NETFLIX의 비오리지널 한국 드라마가 되었습니다. 드라마 제작사인 스튜디오 드래곤은 기록을 달성하게 되어 기뻐했습니다. 이 시청시간으로 폭군의 셰프가 2024년 NETFLIX에서 두 번째로 큰 성공을 거둔 드라마 눈물의 여왕을 앞지르게 되었습니다. 또한 기록을 경신한 이 드라마는 같은 기간 동안 9,050만 시간의 시청시간을 누적했습니다.
NETFLIX에서 성공했다면 한국에서도 성공입니다. 이채민과 임윤아가 출연한 이 드라마는 사회 방송을 통해 이미 2025년 TVN에서 가장 많이 시청한 드라마에 올랐습니다. 그렇다면 폭군의 셰프는 어디까지 갈까요? 닐슨 코리아에 따르면 이 드라마는 12.7%의 시청률을 기록하며 tvN 역사상 15번째로 많이 시청한 드라마가 되었습니다. 또한 2025년 케이블 드라마 중 두 번째로 많이 시청한 드라마로 연초 15.4%의 시청률을 기록한 보물섬에 이어 2위를 차지했습니다. NETFLIX에서 폭군의 셰프가 왜 눈물의 여왕보다 더 인기가 있을까요? TVN에서 가장 많이 시청한 드라마 순위는 작년 방영 당시 약 25%의 시청자를 끌어들인 눈물의 여왕이 장악하고 있습니다. NETFLIX에서는 김수현, 김지현이 주연을 맡은 이 드라마가 8억 6천만 시간 이상의 시청 시간을 기록하며 큰 인기를 끌었고 2024년 플랫폼에서 두 번째로 가장 많이 시청한 한국 드라마가 되었으며 오징어 게임 시즌2에 이어 두 번째입니다. 폭군의 셰프의 가장 큰 과제는 눈물의 여왕보다 에피소드 수가 적다는 것입니다. 눈물의 여왕 16회에 비해 이 드라마는 12회입니다. 하지만 불가능한 것은 없습니다. 인상적인 시청률로 눈물의 여왕은 한국 케이블 역사상 가장 많이 시청된 드라마 1위에 올랐습니다. 프랑스에서는 미 개봉한 부부의 세계가 2위에 있으며 비키에서 시청할 수 있는 재벌집 막내 아들이 3위를 차지하고 있습니다. NETFLIX에서 볼 수 있는 스카이캐슬과 사랑의 불시착이 5위 안에 들었습니다. 폭군의 셰프는 이미 27위에 올랐습니다. 다음은 폭군의 셰프에 열광하는 프랑스 시청자 반응입니다. 너무 오랫동안 드라마 슬럼프에 빠져서 드라마에 푹 빠져서 실시간으로 다음 편을 숨죽이며 기다렸던 게 언제였는지 기억도 안 날 정도예요. 이 드라마는 저를 완전히 예전으로 되돌려줬어요. 방영이 끝날 때까지 이 작품을 시작하지 않으려고 애쓰고 있는데 정말 유혹적이네요. 정말 좋아요. 함께 하세요. 에피소드를 기다리는 건 고문일 수도 있지만 이걸 실시간으로 보는 건 짜릿한 경험이에요. 저도요, K드라마에 다시 빠지기까지 꽤 오랜 시간이 걸렸는데 이 드라마 덕분에 긴장을 풀 수 있었어요. 너무 행복해요. 저도 그래요. 제 유일한 걱정은 비극적으로 끝날까 봐서요. 너무 긴장돼요. 정말 멋진 에피소드였습니다. 로맨틱 코미디가 곧 개봉하고 궁궐 정치가 적절한 미스터리와 스릴러 더욱 깊어지고 있습니다. 주연 배우들뿐만 아니라 조연 배우들도 훌륭하게 연기하고 있습니다. 최상근 그녀의 눈빛에 비치는 안도감과 자부심이 모든 것을 말해준다. 내가 재밌다고 생각하는 건 그녀도 왕처럼 매일 먹는 음식 때문에 살지만 침착하고 예의 바른 태도를 유지해야 한다는 점이다.
최상궁 진짜 좋아해요. 솔직히 말해서 진짜 무서워요. 그녀가 처음으로 음식을 먹어보는 사람이고 비서가 돌아다니고 있으니 그녀가 가장 먼저 먹을 것입니다. 아, 어쩌면 그럴 수도 있겠네요. 미래에서 왔다는 이야기를 계속 반복하고 있었으니까요. 처음부터 그렇게 진솔하게 말하는 게 이 목적에 딱 맞는 것 같아요. 그리고 네, 현대 커플로 한 에피소드라도 제대로 나와주세요. 작가님들을 이렇게 해피엔딩을 선사해 주시면 좋겠어요. 미래로 시간여행을 간다면 왕이 어떤 모습일지 벌써부터 상상이 가요. 평범한 사람으로 살면서 왕처럼 대접받지 못하는 이유로 모두에게 불쾌감을 느끼는 모습이 정말 흥미로울 것 같아요. 이 때문에 난 다시 K드라마를 보고 있어. 나도 마찬가지야. 내가 기억하는 마지막 사극은 2016년 드라마 보보경심려였어. 이 드라마를 더욱 흥미진진하게 만드는 것은 바로 극적인 장면들이다. 제가 한국 드라마를 좋아하는 이유 중 하나가 바로 이거예요. 보통 드라마틱한 연출이 재밌는데 항상 따라가거나 잘 만들어지는 건 아니잖아요. 이번 드라마는 처음부터 끝까지 재밌었어요. 이렇게 커피 한 잔으로 주말 아침을 시작하는 게 제 최애 방법이 됐어요. 그리고 에피소드가 나올 때마다 저녁 식사 계획에도 확실히 영향을 줬어요. 제가 가장 좋아하는 부분은 토마토, 고추, 감자가 이 시대에도 한국에 들어오지 않았기 때문에 주식 없이 현대 유럽 음식을 재현하려고 노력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이 드라마 너무 좋아요. 여주랑 남주의 케미가 너무 귀여워요. 게다가 여주가 왕에게 괴롭힘 당하지 않고 심지어 말대꾸까지 하는 게 너무 좋아요. 다음화 너무 기대돼요. 여주가 정말 다정하고 친절하면서도 절대 만만치 않은 모습이 너무 좋아요. 목숨이 위험할 때는 좀 더 솔직해져야 했지만 왕 곁에서 안전함을 느끼면서 조금씩 자신의 모습을 드러내기 시작해서 정말 좋아요. 공길이 유나를 조롱하는 장면에서 소녀시대 지 언급을 보고 진짜 죽었어요. 이게 제 첫 한국 드라마인데 완전 푹 빠졌어요. 한동안 한국어를 공부해 왔는데 한국어 회화 실력을 키우려면 이 드라마들을 봐야겠다고 생각했어요. 그런데 여기에 프랑스 요리가 나와서 너무 뿌듯했어요.
K드라마에서 프랑스 요리를 보여주니 보는 내내 뭔가 기분이 좋아지네요. 대세 K드라마 속에서 프랑스 요리를 보다니 프랑스인으로 자랑스럽습니다. 댓글 반응 잘 보셨나요? 과거 할리우드 드라마 영화에서 한국의 작은 소품만 나와도 기분 좋았던 시기가 불과 얼마 되지 않았는데 이제는 주객이 전도되어서 K드라마 속 소재가 화제가 되고 있습니다. 프랑스 기사도 그렇고 프랑스 댓글 반응을 봐도 이제 한류에서 비롯된 한국의 소프트 파워를 확실하게 느낄 수 있는 것 같습니다. 한류클래스TV는 한류 외신과 해외 반응을 꾸준히 쫓아가 보겠습니다. 재밌게 잘 보셨나요? 여러분의 구독, 좋아요, 댓글, 알림 설정은 컨텐츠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그리고 항상 하시는 일마다 대박나시고 행복하시길 바랍니다.
Ni se te ocurra. Olvida el ganso y los tomates.
No hables de las ballenas. No es un acuario.
No actúes como tonta. Que eras una genio. ¿Sí?
No vayas a presumir, a la gente no le gusta eso. Y no digas cosas sin sentido.
Y bueno, ¿terminamos? Hasta pronto.
Abogada, tengo mucha curiosidad por conocerla.